댕댕이는 너무 예뻐요. 예쁜이는 댕댕이에요. 댕댕이는 똥을 쌌어요. 예쁜이 댕댕이. 댕댕이는 너무 예뻐요. 댕댕이는 아빠보다 간식을 원해. 댕댕이 그거 빼줘요? 댕댕이 지금 아빠가 방한 것보다 이거를 빼달라고 하는 거죠, 지금? 어? 댕댕이 아빠보다 그게 더 좋아요? 에? 댕댕이 그 안에 있는 간식 먹고 싶어요? 댕댕이 그 안에 있는 간식 먹고 싶어요? 그, 그거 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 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댕댕이 그, 그 안에 있는 간식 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어, 그렇게 하는 거지? 어, 빼줄게요. 댕댕이는 아빠보다 간식이 더 좋지? <laughs> 감사합니다. 옳지?